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여기 온 거는 강릉에 왔습니다. 40년 된 주택인데 보여주시면 40년 된 주택이에요. 40년 좀 넘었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건물이 저거더라고요. 화장실, 옛날 밖에 쓰던 화장실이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해서 쭉 잡아와서 여기 해서 여기까지 이 주택입니다. 이 집입니다. 이 집인데 제가 여기서 월세를 들어왔어요. 월세를 살기 위해서 이제 뭐 이것저것 고치기도 하고 수정도 하고 하겠죠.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면 좌측으로 해서 조그만 화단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도, 이 수도 호스는 제가 저번에 어제 그제 와서 화단에 물 주느냐고 사서 설치를 좀 했습니다. 이쪽은 귀환이고, 저거 보니까 정화조 같고요. 나름 사시던 분들이 깔끔하게 청소를 좀 하신 것 같아요. 아예 관리를 안 한 집은 아닙니다. 관리를 좀 했고요. 정면으로 보면은 집안에 이렇게 화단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. 나무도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무슨 나무로 붙은 거예요? 이게 주목인가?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언뜻 보기에는 주목을 닮았습니다. 주목. 하나, 둘, 큰 나무가 한 그루, 두 그루, 세 그루, 네 그루. 그 다음에 뭐 사철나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밖에서 봤을 때 처음에 봤던데 그 화장실, 옛날에 그 화장실로 사용했던 거기 같아요. 볼까요, 안에를?
보면은 어후, 그러네. 옛날에 옛날에 썼던 거. 지금은 아무것도 없고 텅 비어있고, 여긴 나중에 그냥 놔두기는 그렇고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합판이나 한번 놓아서 막고 저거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을 한번 볼까요? 이쪽은 창고로 썼네. 근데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특별히 전기가 들어오나? 전기장치 없는데? 전기장치는 없는데 스위치가 있습니다. 타고 왔으면 이쪽으로 타고 왔을 텐데 뭐 보이지는 않고요. 뭐 찾으면 뭐 찾다고 하지만 굳이 찾을 필요는 없고요. 이쪽은 화단을 보여주기 전에 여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창고, 옛날 그 화장실 앞에 전에 그 예전 보면은 저기 뭐 가만이나 놓고 하던 그런 창고 이렇게 해서 돼 있습니다. 오삽도 있고 삽도 있고 뭐 나중에 좀 어차피 삽도 있어야 되고, 여기가 지금 집을 경계를 해갖고 집을 경계를 해서 앞으로 해서 조그만 마당이 있어요. 마당 해서 이쪽은 저쪽 건너편 집인 것 같고요. 오, 튼튼한데요? 세운 지 그렇게 몇십 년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, 이 벽돌은. 그래도 솔찬히 세월은 지났는데 40년씩이나 지난 그런 벽돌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어쨌든 여기를 좀 더 보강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 이 강아지들이 놀면 점프를 하면 잘못하면 저갈 수 있으니까 저 웃단을 드러내고 한 칸, 두 칸 정도만 올리면 되겠는데요. 나중에 천천히 하는 걸로 하고, 이쪽이 화단입니다. 화단이고, 보이는 안방 창문인데, 어휴, 많이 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이 뒤에 두 칸인데 한번 가볼까요? 옛날 쓰고 남은 목재가 있고요. 옥상에서 내려오는 수관이 있고, 아, 여기가 가스 이리 오는구나, 가스가. 아, LPG 가스인데 <laughs> 이걸 이렇게 놨네. 나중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스를 떼가고 호스하고 저것만 남아있네. LPG. 근데 LPG 아마 안 쓸 것 같습니다. 저는 LPG보다는 이쪽에 봤던데 그 부분이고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이거는 전에 사시던 그 할머니가 가지하고 고추하고 심어져 있고요. 이거는 졸이네요. 소나기가 올라고 하네. 졸이고, 얘는 상추, 얘는 파, 대파가 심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엄나무인가요? 이게? 엄나무인지 모르겠네. 이 깨가 심어져 있고요. <laughs> 역시 할머니들. 이거는 콩 같은 그런 거고요. 채송화 있고, 봉숭아 있고, 이게 봉숭아든가요? 채송화? 봉숭아? 봉숭아하고 약간 꽃 같은 게 좀 있고요. 여기가 무슨 지하 뭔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.